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김남조의 산정호수에서 제가 다육이를 많이 데리고 왔잖아요. 그래서 부지런히 <laughs> 분갈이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오로라를 분갈이 하는데요. 요거는 제가 보면은 19년 12월 22일 이천 시민다육에서 제가 500원짜리? 500원 아니면 1,000원, 1,500원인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그 다육이를 이렇게 합식해 놨었던 건데요. 화분에 비해서 너무 빈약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거랑 요 산정호수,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에서 요 오로라를 네 포트 가져왔잖아요. 얘랑 같이 합식을 해주려고 데리고 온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얘네를 합식을 한번 해볼게요. 요 합식은 여기 행복한 꽃그릇 롬 시리즈예요. 보면은 얘는 행인 화분이거든요. <laughs> 행인 화분이라서 여기에다가 오로라를 빽빽하게 심어서 늘어지게, 수형이 늘어지는, 오로라가 늘어진대요. 그래서 행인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보려고 준비했고요. 그리고 웨스트레인보우 3도 군생이죠. 얘도 데리고 왔는데 이거 너무 예뻐서 빨리 분갈이를 <laughs> 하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선택됐어요. 그래서 웨스트 레인보우는 요 둥근 호리병 스타일 꽃화분, 얘는 이천 자기야에서, 옥천도요 자기야에서 데려온 것 같아요. 여기에다는 웨스트 레인보우를 분갈이 해줄게요. 일단은 흙을 한번 털어볼게요. 와, 오로라 너무 귀엽죠? 오로라가 이렇게 작은 잎장을 하고 있는데 그 뭐죠? 잎꽂이가 엄청 잘 돼요. 그리고 만지기만 해도 흙이 떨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뭐죠? 만지기만 해도 잎장이 많이 떨어질 것 같은 얘가 아니나 다를까 잎장 막 우수수 떨어지고 있어요. 살짝만 흙을 털어야 될까요? 그래도 이 포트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흙은 새 흙으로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흙은 최대한 많이 털어볼 생각입니다. 와, 막 떨어져요. <laughs> 여기 보면은 이 포트 안에서 잎꽂이가 되고 있어요. 보면은 포트 안에서 잎꽂이가 되고 있어요. 보이나요? <laughs> 오로라가 잎꽂이도 엄청 잘 되는 다육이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와, 만지기만 해도 떨어지고 있어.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고요. <laughs> 와, 얘 색감 정말 예쁘죠? 와, 얘 보세요. <laughs> 이 꽃이 되고 있는 거. 아, 너무 귀엽죠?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와, 실뿌리가 엄청나네. 공중뿌리가 장난 아니에요. 제가 물을 너무 굶겼나요? 물 자주 준다고 줘도 공중뿌리가 잘 나는 그런 다육이가 있더라고요. 얘도 그런 종류인가 봐요. 공중뿌리가 잘 나는. 얘 너무 분리하면 합식하기 힘드니까 이 상태로 그대로 얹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웨스트레인보우 흙 털어볼게요. 와, 제가 이 웨스트 레인보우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었는데 정말 마땅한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게 없어갖고 제가 고민했었거든요. 와, 얘 잘못 털다가 분리될까봐, 잘못 털다가 군생이 분리될까봐 살짝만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분리시킨 경험이 있어서 겁이 나네요. 흙은 그만 털고 웨스트레인보우 먼저 해볼게요. 깔만 깔고 중간 마사 넣었어요. 꽃무늬가 이쪽이니까 제가 수형이 어떤 게 예쁜지 <laughs> 이리 봐도 예쁘고 저리 봐도 예뻐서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될 것 같은데.
적심분생이라서 목대는 안 보이네요. <laughs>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로라를 제가 잘 합식할 수 있을까요? 깔만 깔고 중간 단성 넣고요. 한꺼번에. 오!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. 안 들어갔어. 다시.
이렇게 해서 웨스트 레인보우와 오로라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요 웨스트 레인보우 3두 군생이고요. 요 호리병 스타일 노란 꽃화분에 심어줬는데 너무 예뻐요. 지금 아직 살짝 보랏빛인데 얘가 완전 찐보라다 못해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쁠지 완전 기대하고 있고요. 요 오로라 합식 보세요. <laughs> 행인화분, 저의 최초의 행인화분이랍니다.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와, 작은 거를 합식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오늘도 합식하기 힘들어 갖고 몇 번이나 얘네들이 화분에서 탈출했는데요. 너무너무 사랑스럽죠. 제가 원하던 수형이 나왔어요. 오로라는 원래 늘어지게 키우는 거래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마님이 오로라는 늘어지는 건데 어떤 화분에다 심을 거냐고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. 좀 더 풍성해야 예쁘다고. 그래서 이렇게 제가 풍성하게 심는다고 심었는데 저는 만족스럽거든요. 여러분 눈엔 어때요? 예쁘나요? <laughs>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